안녕하세요, 홈스커버리입니다. 처음 자취방을 구하게 된다면 과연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원룸을 구하는 과정을 자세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원룸을 구하는 과정을 총 10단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조금 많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룸을 구할 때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한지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정확한 비용을 파악해야 예산에 알맞은 원룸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 원룸을 구할 때 지출되는 각 비용 항목들을 자세하게 알고 있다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비용을 계획했다면 이제 어느 지역에 살 것인가를 결정해야 합니다. 보통 내가 다니는 학교 또는 직장과 가까운지 여부가 중요한 선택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서울은 지하철역이 가장 편리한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지하철역을 기준으로 지역을 정하면 됩니다. 이제 지역을 정했다면 그 지역에 있는 원룸 매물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요즘은 대부분 부동산 어플들을 이용해서 방을 먼저 봅니다. 어플을 살펴보다가 괜찮은 방이 있다면 공인중개사에게 연락을 해서 일정을 잡고 방을 보시면 됩니다. 이제 중개사와 만나서 어플에서 봤던 매물과 중개사가 추천해주는 매물을 직접 봐야 합니다. 동네 분위기, 방 크기, 내부 시설물 상태 등을 꼼꼼히 살펴보면 됩니다. 실제로 본 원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이제 계약을 해야겠죠. 하지만 계약을 하기 전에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등기부 등본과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야 합니다. 등기부 등본과 건축물 대장에는 건물의 소유자와 건물의 융자와 같은 중요한 정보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런 정보들을 자세히 살펴보고 내 보증금이 안전한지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렇게 보증금이 안전한지 여부를 확인했다면 이제 몇 가지 사항들을 집주인과 협의를 해야 합니다. 도배를 해줄 수 있는지, 고장난 시설물을 고쳐줄 수 있는지, 그리고 계약 기간과 이사하는 날짜 등도 집주인과 협의해서 확실하게 정해야 합니다. 이제 확인과 협의가 끝났다면 그 내용을 바탕으로 계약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계약서는 중개사가 작성을 하지만 계약하는 당사자도 계약 내용을 자세하게 알고 있어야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계약할 때 협의한 이사 날짜가 다가오면 보증금을 집주인에게 이체하고 이사를 진행하면 됩니다. 이사하는 날에는 이사뿐만 아니라 보증금 이체, 관리비 정산, 시설물 점검 등 해야 할 일이 아주 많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제 이삿짐도 다 옮겼으니 모든 과정이 끝난 걸까요? 아직 하나 남은 게 있는데요. 그건 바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는 것입니다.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야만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계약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꼭 잊지 말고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원룸을 구하는 과정을 쭉 훑어봤는데 어땠나요? 아마 처음 자취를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중간중간 이해되지 않는 내용들도 있었을 텐데요. 모르는 내용이 있었다고 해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씩 자세하게 정리해 나갈 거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원룸을 구할 때 드는 비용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